안녕하세요. 대한자산투자연구원 이태광 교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자산관리, 그 핵심에 대해 아주 쉽고 재미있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자산이라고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통장에 있는 돈, 집, 차, 주식, 코인. 맞습니다. 다 자산이죠. 그런데 자산관리의 진짜 핵심은 내 자산을 어떻게 구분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제가 정리해드리는 자산의 구분은 단 세 가지입니다. 바로 생산자산, 소비자산, 인적자산입니다. 이 세 가지만 이해해도 여러분의 은퇴 설계와 자산관리가 훨씬 명확해집니다. 첫째, 생산자산입니다. 생산자산은 쉽게 말해 돈이 나 대신 일하는 자산입니다. 매달 임대료가 꼬박꼬박 들어오는 건물, 꾸준히 배당이 나오는 주식, 이자가 나오는 채권 같은 것이죠. 여러분이 잠을 자는 동안에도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는 자산, 이것이 바로 생산자산입니다. 은퇴 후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 생산자산입니다. 국민연금, 퇴직연금, 주택연금, 농지연금, 이런 것도 사실은 생산자산의 한 종류입니다. 노후 생활비를 책임질 자산, 반드시 은퇴 전에 충분히 확보해 두셔야 합니다. 둘째, 소비자산입니다. 소비자산은 말 그대로 내 생활을 위해 쓰는 자산입니다. 집, 자동차, 가전제품, 명품 가방 같은 것들. 우리 삶에 필요하긴 하지만 돈을 벌어다 주지는 않죠. 게다가 시간이 지나면 가치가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집도 자산이지만 자가주택은 현금 흐름을 만들지 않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소비자산으로 봅니다. 그래서 소비자산을 필요 이상으로 늘려놓으면 오히려 내 재무 상태를 위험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즉, 소비자산은 균형 있게 관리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셋째, 인적자산입니다. 여러분 자신이 가진 학력, 경력, 건강, 기술, 그리고 인간관계까지 모두 인적자산입니다. 젊었을 때는 가장 큰 자산이 바로 인적자산입니다. 왜냐하면 노동을 통해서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인적자산은 줄어듭니다. 체력도 떨어지고 새로운 기술을 익히는 속도도 느려지죠. 그래서 젊었을 때 인적자산을 꾸준히 키우고 이를 생산자산으로 바꾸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내가 가진 지식과 경험을 강의로 바꾸고 책을 내고 유튜브를 하는 것도 인적자산을 생산자산으로 전환하는 방법입니다. 또한 건강을 잘 지키는 것도 인적자산을 오래 유지하는 전략입니다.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산관리는 복잡하지 않습니다. 생산자산을 만들어서 은퇴 생활비를 확보하고 소비자산은 필요 이상 늘리지 말고 균형 있게 관리하고 인적자산은 젊을 때부터 꾸준히 키우고 나이 들어서도 유지하는 것. 결국 자산관리의 답은 통장에 있는 숫자가 아니라 여러분 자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자산을 갖고 계신가요? 혹시 소비자산만 잔뜩 늘려놓고 생산자산은 부족하지 않으신가요? 인적자산을 방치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이 질문에 스스로 답해 보신다면 앞으로의 자산관리 전략이 훨씬 명확해지실 겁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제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